시월 구일 새벽 만나 예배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이십 장 이십칠 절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 조상들이 또 내게 범죄하여 나를 욕되게 하였느니라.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였더니 그들이 모든 높은 산과 모든 무성한 나무를 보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노하게 하는 제물을 올리며 거기서 또 분향하고 전제물을 부어 드린지라. 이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 하였노라. 그것을 오늘날까지 바마라 일컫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며 그 모든 가증한 것을 따라 행음하느냐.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지나게 하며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우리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 족속같이 되어서 목석을 경배하리라 하거니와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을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반드시 다스릴지니라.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여러 나라에서 오게 나오게 하며 너희의 흩어진 여러 지방에서 모아내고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광야에 이르러 거기에서 너희를 대면하여 심판하되 내가 애굽 땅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을 심판한 것 같이 너희를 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며 언약의 줄로 매려니와 너희 가운데 반역하는 자와 내게 범죄하는 자를 모두 제하여 버릴지라. 그들을 그 머물러 살던 땅에서는 나오게 하여도 이스라엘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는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려거든 가서 각각 그 우상을 섬기라. 그렇게 하려거든 이후에 다시는 너희 예물과 너희 우상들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기뻐하심 속에 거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다 보면요, 끊임없이 미혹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도요, 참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 진짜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셨는데요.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삶을 살다가 보면 그런 미혹을 경험할 때가 있죠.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나타나는 에스겔서에 나타나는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 있, 있는 것입니까? 그들은요, 바벨론 포로로 가 있다고요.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들이 더 강대국을 만난 거죠. 강대국을 만나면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것은 신들과 신들과의 싸움과 똑같습니다. 각 나라의 우상들이 있죠. 그 신들이 있어요. 그 신들이 하나님을 이겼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나라 땅에 갔은 이스라엘 백성들 어떤 마음을 갖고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진 거 아니야? 하나님 혹시 힘이 몸이 없는 거 아니야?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 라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놓쳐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꾸 자꾸 하나님보다 더 강한 그 우상을 따라가게 되는 그런 문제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삶을 살다가 보면요, 여러분 이런 고통과 어려움을 경험할 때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하나님을 최고로 여러분 의식, 의식하면서 하나님을 최고로 잘 섬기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가장 강한 분이심을 선언하십니까? 우리의 삶 속에 그 고백이 제대로 되셔야지 돼요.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여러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 사람들이 우상을 섬길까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잘 섬기기 위해서요? 아니요. 그들이 우상을 섬기는 결정적인 이유가 하나가 있습니다. 왜요? 그들이 왜 섬긴다고요? 여러분, 왜 사람들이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서 여러분 왜 이게 무속신앙처럼 정한수 떠다 놓고 그 속에서 이렇게 자꾸 비나이다 비나이다 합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왜 그 무당에게 찾아가서 그것을 자꾸 찾으려고 그래요? 결정적인 이유가 뭘까요? 내 뜻대로 하려고 해서 그렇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내 뜻대로 그것을 이용하기 위해서 샤머니즘도 마찬가지고 무속신앙도 마찬가지고 이 모든 것들이 다요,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이끌려 가, 이끌어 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여러분, 신앙생활은 무엇입니까? 내 뜻을 꺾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신앙생활이라고요. 근데 이것을 자꾸 놓쳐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우상을 자꾸 자꾸 생각을 하고 우상을 따라가게 되는 그런 문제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부분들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오늘 말씀 삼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단정코 다스리겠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럼 이상하죠? 이 절만 해도요, 이렇게 출애굽을 할 때 늘 하나님께서 내가 강한 손과 편팔로 너희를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꼭 붙잡아 주시겠다는 것이었죠. 근데 정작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를 다스릴 거다. 내가 꼭 그 강한 손과 편팔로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의 손은 보호하심의 손인데 이 손이 어떨 때는 이렇게 강함, 강하게 다가오는 이런 아픔의 손길이 돼버릴 때도 있었다는 거예요. 왜 이런 문제가 일어났을까요? 결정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하는, 조금 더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바리새인의 그 누룩, 그 외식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나타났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외식이라는 게요, 어떻습니까? 겉으로는 굉장히 멋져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진심으로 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겉을 볼까요? 그 중심을 보실까요? 하나님은요, 중심을 보시죠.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는지 그 중심을 보시죠. 이 중심을 보신다는 것을 자꾸 놓쳐버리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생각하고 내가 바라보는 것들 가운데 자꾸 자꾸 우리가 무엇인가를 놓쳐버려요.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데요, 굉장히 멋져 버리는데요. 근데 여러분 어떻게 하게 할까요? 사탄은요, 여러분 그것을 점점점 못하게 하죠. 말씀을 읽으려고 하는데요, 말씀을 못 읽게 합니다. 자꾸 자꾸 어떤 분주한 일이 생기게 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합니다. 졸게 하거나 아니면 집중하지 못하게 하거나 어떤 또 다른 생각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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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릿속에 날아다녀요. 그러면서 끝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기억하지 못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 속에 누군가를 섬기고 봉사하는 거 귀한 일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섬김과 봉사를 멈추게 만들어버려요. 아유, 뭐 이거 뭐 올해 안 하면 되지 뭐. 뭐 좀 내년에 뭐 어떻게, 그런 내년 올해 안 하는 거, 그거는 더 이상 기회가 없는 거죠. 왜 이런 문제가 생겼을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그 부분들을 놓쳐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뭐 하게 되어요? 척 하는 거예요. 뭐뭐 하는 척, 기도하는 척, 말씀에 읽는 척. 우리가 무엇인가를 이 외식에 하는 이 모습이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귀한 것들을 놓쳐버리게 되는 문제가 생겨버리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겉으로 어떠하는 척하는 것들 버려보셔, 버려버려야 돼요.
스펄전 목사님이 이것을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 위선적인 신앙에 대해서 비 없는 구름과 같고 물이라고는 한 방울도 없이 바짝 말라버린 개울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그런 것 같아요. 왜 자꾸 외식에 치중할까요? 내면, 하나님과의 만남에 대한 이 내면이 가득하면요, 아니, 자꾸 다른 거 쳐다볼 이유가 없어요. 다른 사람 자꾸 보면 안 되잖아요. 우리 이전에도 바리새인들의 그 행위에 대해서 여러분 과부의 두레돈 그 뭐 자기 전부를 다 내고 놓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어떤 사람이 있어요? 다른 사람 다 보라고 소리를 쟁가랑쟁가랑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하시는 사람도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뭐가 문제일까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진실하셔야지 되는 거. 그러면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뭐 하고 있어요? 너무 드러나는 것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지 않나. 더 중요한 건 뭔데요? 우리의 내면인데. 내가 하나님과 만나는 거, 하나님과의 그 만남, 이게 더 중요한 건데 이거를 놓쳐버리니까 자꾸 여러분 헷갈리는 거 아니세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놓쳐버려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모습은 어떠한 것인가? 우리의 신앙의 이중적인 모습들을 다 던져버리셔야지 돼요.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모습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말씀 속에 어떨 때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광야로 인도하신 그 목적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삼십칠 절에 내가 너희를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며 언약의 줄로 매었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약속하신 거, 그건 무엇이었어요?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예레미야서, 아, 이게 레위기서 이십칠 장 삼십이 절에요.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는 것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이런 이야기죠. 소나 양의 십분의 일은 막대기 아래로 통과하는 것에 열째마다 여호와의 거룩한 것이 되리니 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양떼가 있다고 하면 문을 조그맣게 여는 겁니다. 그러면 양이 한 마리씩 한 마리 지나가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열 번째 양은 뭐예요? 소득의 십분의 일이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들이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열 번째 양의 악한, 좀 약한 양들을 끼워놓기 시작했어요. 열째, 스무 번째, 뭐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것들을 그렇게 잘못된 걸로 막 드리기 시작을 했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이 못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거, 무작위로 들어가는 그 양, 그렇게 하니까 들어가니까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을 구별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것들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우신 축복을 우리가 삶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축복해 주시는지를 지켜보라는 거죠. 우리는 그런 결단을 하지 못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냥 마음속에 다 제하면은요, 이것저것 다 제하고 하면은요, 실제로는 하나님 것을 우선순위하지 않으면 십일조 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그거 얼마나 많은 건데 그거를 이리저리 뛰고 그거부터 하기 시작을 하면 못해요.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한번 바꿔보세요. 하나님을 우선시하면 하나님께서 우선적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지 않을까요? 우리는요, 그런 결단이 조금 약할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그래서 자꾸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의 시간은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는 것들을 결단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것을 구별해 보세요. 그리고 또 하나요. 그렇게 됐을 때도 어떻게 해요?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요. 또 하나의 언약의 줄로 메어주신대요. 언약의 줄로 메어주신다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야, 네가 남은 자 중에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라는 칭찬을 주신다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스펄전 목사님은 은혜의 언약이라고 표현했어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 구원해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진심으로 그 모든 것들을 세워가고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을 살아가기를 진짜로 원하면 하나님께서 더욱더 우리의 삶을 더욱더 아름답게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말씀을 맺으면서요, 우리의 삶은요, 꼭 lordship의 문제가 있습니다. 로드, 우리 누가 주인이냐는 거죠. 여러분 인생의 주인은 누구이십니까? 저의 삶의 주인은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세요. 그래서 어떨 때는요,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다가 보면 힘들 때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왜 듣기 좋은 말을 하고 싶을 때가 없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따라가다 보면요, 말씀을 따라가다가 보면요, 어떨 때는 어려운 말들, 힘든 말을 하게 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 목회자는요, 어떨 때는 음, 설교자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또한, 어, 또한 선지자와 같아요. 하나님 말씀, 그 아픈 말씀을 또 나눠줘야 되는 것도 있죠. 또 반대로 또 치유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함께 또 사랑을 나누고 기쁨을 나누는 그런 시간이 필요한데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기쁨으로 세워져 있는지, 진정한 나의 삶의 주인은 누구이신지 여러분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 아무리 내가 생각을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할지라도 결코 이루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누가 이루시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이루세요. 오늘 하루 하나님 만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더욱더 신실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간섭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임을 고백하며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고 따라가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 아름답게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내 생각, 내 뜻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는 주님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주님 꼭 만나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진정한 주인 되시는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또한 계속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만이 진정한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삶의 모든 것임을 고백합니다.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합니다.